지난 문재인 정권은 오히려 김정은의 있지도 않은 비핵화 우지를 국제사회에 호소하고 다니며 5년 내내 대북 굴종 정책을 펴 대한민국의 국격을 땅에 떨어뜨렸습니다. 통일부가 지난 21일 통일을 준비하기 위해 필수적인 북한에 대한 실상을 알리는 유튜브 채널을 신설한다는 발표에 대해 더불어민주당은 대변인 논평을 통해 윤석열 정부의 총선용 이념선전 유튜브 채널이 될 것이 자명하며 윤석열 정부의 적대적 강경 정책과 북한의 군사적 도발로 나날이 충돌 위기가 고조되는 상황에서 전쟁이라도 하겠다는 것인지 어처구니가 없다는 망발을 늘어놓았습니다. 국민들에게 최악의 인권유린 국가인 북한의 실상을 알린다는 것이 어떻게 전쟁 조장 행위라는 것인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으며, 만약 그렇다면 매년 유엔 인권이사회와 유엔 총회에서 북한 인권 결의안이 표결 없이 합의로 채택되는 것은 국제사회가 북한에게 전쟁을 선포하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김정은이 국제사회의 인권 개선 요구를 무시하며 북한 주민이 굶어 죽든 말든 자신의 안위를 지켜줄 핵 개발에만 올인하고 있는데도 지난 문재인 정권은 오히려 김정은의 있지도 않은 비핵화 우지를 국제사회에 호소하고 다니며 5년 내내 대북 굴종 정책을 펴 대한민국의 국격을 땅에 떨어뜨렸습니다. 그럼에도 민주당은 문재인 정권의 잘못에 동조했던 과거에 대한 반성은커녕 총선용 비례대표당을 만들어 반미, 친북, 괴담, 종북 세력에게 비례당선권 10석을 내주면서도 윤석열 정부의 북한 실상 바로 알리기에 적반하장식으로 총선용이라며 정치 공세에 나서니 삶은 소가 양천대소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국민들께서 이번 총선에서 종북 세력에게 반드시 철퇴를 내려줄 것입니다.